네, 이제 완전 복귀했어요. 이제 오늘부터 방송 열심히 해야지.
여신하율님 10개월.
여러분, 바스포드 감스트님 말고 재능충 포지션이야? 아, 나 같은 경우 노력충인데. 아, 내 재능이 있긴 해. 배그하는 거 보니까 재능이 있어. 롤도 뭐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시작한 지 카트도 딱 두세 번 하고 바로 약간 족밥으로 승급했고. 야, 언급 좀 해주세요. <laughs> 야, 근데 왜 근데 다른 사람들은 보통 엄청 인기 많던데 나는 근데 인기 없는 듯. <laughs> 스트님 방송이요? 노출했다고? 노출은 못 참지. 인정? 야, 이건 못 이기지.
깔끔하게 30분만 하고 방종하고 오늘 저녁 진짜로.
나 의문의 1패인데. 야, 가려야겠다.
좀 피파 3로 치면 64년 정도 갑니다 진짜로.
<laughs> 와! 잠시만, 이거 좀 가릴 수 없나?
물소단 유동이 저희한테 안 온다면 이게 가장 큰 문제예요 사실은. 그래서 한 명 더 예쁜 사람으로 뽑아야 돼요 진짜로. 예, 사심 아닙니다.
아니 근데
사심 전혀 아니고. 네네.
아, 나 탈락이야?
경기력적인 측면은 좀 약간 안 봐도 되는 건가요, 그럼?
아, 예쁜 사람이면 나 탈락인데.
경기 저거 잘합니다. 저 방송 끄고 저그에서 지금 존나 잘하고요. 저 참고로 여자 2명에서 3명 끝. 이제 끝. 더 이상 영입 안 해.
2명에서 3명?
그럼 일단은 얼굴, 방송감 약간 요쪽으로 약간 비중을 좀 많이 둬야 되겠네요, 이사장님.
그러면은 가능성이 있다, 아니야?
그렇습니다.
신청을 근데 어디서 하는데?
제가 생각했을 때 저도 이 우결이 겹치면 4만인데 제가 봤을 때 저희
조저다님!
백수루님
우결이
조져줘!
별풍선 1000개.
아, 진묵님한테 가보라고.
임선비는 저희 릴카는 방송도 거의
안녕하세요. 지원 가능한가요?
이런 말 좀 하기 그런데 제가 아까 살짝 저 도방 때렸었거든요.
하율 김군 플러스 밑줄 플러스
방송 끄고.
네네.
님 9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근데 이제 배그도 하고 싶고 스타도 하고 싶다 이러는데 사실 냉정하게 말해서 저희는 스타를 좀 많이 하기 원해요. 예를 들어 한 7대3? 최소 6대4?
저 가능합니다. 저 열심히 할 수 있어요.
어?
저 같은 경우 시간 갈아 넣어서 열심히 한단 마인드. 게임에 진심인 편이에요.
평소에 배그 몇 시간씩 해요?
저 보통 12시간씩 해요, 방송을.
방송을 평균 12시간씩 하시나요?
12시간? 네.
굉장히 오래 하시네요. 한번 키시면.
롤은 티어 어디예요?
하나 하면
대충 봅시다.
저 롤
끝까지 버티는 누나입니다.
대충
브론즈입니다. 감스트님 아이언 아닌가요?
탈락.
아이언즈가 아니실까?
오케이. 종종 물어봅시다. 어떤 거 하고 싶어요?
저 저그나 테란 하고 싶습니다.
좋습니다. 프로토스 안 하는 자세 너무 좋아요. 자, 저그나 테란 왜 하고 싶죠?
자, 프로토스를 해봤는데 최근에 그 대학대전 보면서 너무 멋있어서.
유수로 해가지고 저는 테란 가르쳐보는 게 괜찮을 것 같은데 어떠십니까?
종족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인이 고르셔야 되는데, 네, 둘 다 해보시고 손에 맞는 거, 네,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하율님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유스 체계를 좀 잡을 건데,
네!
네, 프로듀스 101 보셨죠?
프로토스요?
프로듀스 101.
아, 네, 봤어요.
네, 약간 요 느낌으로 할 거거든요.
프로듀스 101을 하면 그 말은 그거잖아요. 중간에 못하면 탈락한다 이 말이잖아요.
네네, 맞습니다.
중간에 못하면 탈락, 최종도 투표. 교수진들의 투표랑 이제 의견을 수렴해서 갑니다. 잘리실 수도 있거든요, 중간에.
아, 저 열심히 해서 안 잘린다 마인드. 저 열심히 해서 끝까지 다 살아남겠습니다.
Not bad. 마인드 not bad.
하율님
네,
엄원상 님 에드벌룬 10개
또 따로
저 있습니다.
하율아.
연락드리겠습니다. 아마 묵 교수님 연락드릴 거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사탕 좀 그만 흔들어.
예.
알겠습니다.
네, 하율님 이따 저 약간 업무 좀 보고 나서 제가 또 찾아뵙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그 이사장님 저 그.
된 거냐? 됐냐?